You're like an early morning breeze. Your soft red lips and gentle tease. You must have been sent just for me. Come one, come all, just when I need you. You set sail and navigate. When I need you, you lift me up till we levitate. You're mesmerizing, hypnotizing.
안녕하세요, 김여수입니다. 오늘은 서산에 있는 문화유산을 탐방해 볼 예정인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서산 유기방 가옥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뒤편으로 노란 수선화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수선화를 감상한 다음에 자동차로 십 분 거리에 있는 백제의 미소라고 불리우는 서산 마애 삼존불을, 어, 탐방하고요. 서산 마애 삼존불의 원찰인 보원사 터와 그리고 보원사 터에서 자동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왕벚꽃과 청벚꽃으로 유명한 개심사와 문수사를 탐방해 볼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서산 유기방 가옥의 아름다운 수선화를 감상하고 가시겠습니다.
Come all, everything, just when I need you. You set sail and navigate. When I need you, you lift me up till we levitate. You're mesmerizing, hypnotizing.
여러분, 아름다운 수선화를 잘 감상하셨는지요? 수선화 감상을 다 마치고서 저는 여기에서 십 분 거리에 있는 서산 마애 삼존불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마애 삼존불에서 뵙겠습니다. 백제의 미소라고 불리우는 서산 마애 여래 삼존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마애 여래 삼존상부터 감상을 하시겠습니다.
서산 용현리 마애 여래 삼존상입니다. 보통 돌에다가 새긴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부처님을 특정 지을 수 없어서 두리뭉실하게 마애 여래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우리나라 큰 법당이나 전각에 가보시면은 네 분의 부처님을 많이 모셔놓는데요. 비로자나불, 석가모니불, 약사불, 아미타불입니다. 이 네 분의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손 모양을 통해서 구분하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 모셔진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손 모양을 시무외인이라고 그러고 왼쪽 손 모양을 여원인이라고 하는데요. 어, 오른쪽 손 모양 같은 경우에는 중생의 두려움과 근심을 모두 없애주겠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왼쪽 손 모양 같은 경우에는 중생의 소원을 모두 들어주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손 모양을 하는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 모양 외에도 이런 손 모양도 하고 있는데 이런 손 모양을 항마 촉지인이라고 합니다. 항마 촉지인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기 전에 악마를 항복시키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반가 사유상으로 되어 있는 보살님이 보이는데요. 깊은 고뇌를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미륵 보살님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 보시면은 보살님께서 손에 보물스러운 구슬 같은 거를 들고 있는데 이 보살님은 제화갈라 보살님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제화갈라 보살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에게는 너무 낯설고 생소한 보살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두 분의 보살님의 느낌이 확 와닿지가 않는데요. 천구백오십구 년에 처음으로 마애 여래 삼존상을 어, 세상에 이야기하신 나무꾼의 이야기를 잠시 빌리면은 느낌이 더 확 와닿습니다. 나무꾼 이야기에 의하면 어, 가운데 석가모니 부처님을 산신령으로 표사했고요. 양쪽의 보살님 중에서 제화갈라 보살님을 본부인, 그리고 미륵보살님을 작은 마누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작은 마누라가 의자에 다리를 꼬고 앉아서 손가락으로 볼때기에 손을 대고서는 실실 웃으면서 본 마누라를 용용 죽겠지 하고 약 올리는 모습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제화갈라 보살님이 들고 있는 구슬을 어, 나무꾼은 돌로 표현을 했는데요. 작은 마누라가 자기를 용용 죽겠지 하고 놀리니까 돌을 들어서 작은 마누라를 때리고 싶은데 가운데에 산신령이 계셔가지고 작은 마누라를 때리지 못하고 돌만 들고서 어쩔 줄을 모르는 어, 모습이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나무꾼의 이야기가 어쩌면 더 어, 두 분의 보살님의 이미지를 각인시키는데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보원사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서산마애 삼존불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이고요. 보원사지는 서산마애 삼존불의 원찰로 추정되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제 뒤로, 어, 당간지주와 당간지주 사이로 오 층 석탑이 보이고 있는데요. 사무치는 아련한 그리움이, 어, 봄날의 날씨와 함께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보물 다섯 점이 있는데요. 보물 다섯 점을 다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은 지금 보이시는 당간지주인데요. 이 당간지주는 보물 제백삼 호입니다. 보통 절의 경계를 표시하는 지점에, 에, 이 당간지주가 서 있고요. 절의 행사가 있을 경우에 절의 깃발이나 탱화를 걸어두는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드넓은 폐사지에 파릇파릇한 풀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너무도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석조고요. 이 석조는 보물 제백이 호입니다. 여기 석조 같은 경우에는, 어, 절에서 스님들이 그릇을 씻거나 쌀을 씻을 때 사용되었던 용도로 쓰인 것 같습니다. 보원사지 오 층 석탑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원사지 오 층 석탑은 보물 제백사 호입니다. 오 층 석탑을 구경하고서 오 층 석탑 뒤편에 있는 승탑과 승탑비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보원사지는 굉장히 넓은 규모의 폐사지입니다. 통일신라 때 창건을 하였고 고려시대 때는 굉장히 번창을 하였었다라고 합니다. 오 층 석탑 뒤편에 있는 승탑과 승탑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승탑과 승탑비는 고려시대 강종의 국사였던 법인 국사님의 승탑과 승탑비인데요. 보물 제백오 호, 백육 호입니다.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큰 스님이 돌아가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승탑과 승탑비를 한꺼번에 조성을 했고요. 승탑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비석에다가 스님이 언제 태어나셨고 불교에 언제 입문하셨으며 어떤 공적을 남기셨는지를 자세하게 기록을 해 놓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석만 달랑 세우는 것이 아니라 받침돌과 머릿돌을 함께 해놓게 되는데요. 받침돌에는 보통 거북이를 조각을 하고요. 머릿돌에는 용을 조각을 합니다. 여기 받침돌에 조각된 거북이하고 머릿돌에 조각된 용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 보는 것과는 다르게 조금은 귀엽게 조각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바라보는 보원사지의 풍경이 너무도 아름다운데요. 특히나 폐사지 같은 경우에는 봄날에 어, 폐사지를 감상하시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다 사라진 폐허 위에 파릇파릇한 새싹이 솟고 있어서 그 아름다움이 더 어, 감동적으로 밀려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보원사지를 좀 더 감상한 다음에 다음 장소인 개심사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심사로 올라가는 길에 개심사를 표시한, 어, 표시가 있는데요. 개심사 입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담하게 조그만 돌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개심사라고 하는 절의 의미에 걸맞는 절 경계 표시인 것 같습니다. 외나무 다리를 건너서 개심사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개심사 같은 경우에는 사월 초에 왕벚꽃하고 청벚꽃도 유명하지만은 팔월 초에는 이 연못 앞에 있는 배롱나무가 아주 예쁘게 피어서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 벚꽃은 활짝 피었습니다. 하지만 왕벚꽃하고 청벚꽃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개심사 하면은, 어, 우리에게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이 휘어진 나무로 기둥을, 어, 한 건데요. 지금 보시는 범종각하고 요사체인 신검당이 휘어진 나무 그대로 기둥을 했습니다.
개심사 큰 법당인 대웅보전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개심사 큰 법당에는 주존불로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는데요. 보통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는 경우에는 극락보전이라고 하는, 어, 전각의 이름을 쓰는데, 여기는 대웅보전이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보통 대웅보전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모셔져 있거든요. 저도, 어, 주존불하고 전각의 이름이 다른 이유를 자세히 모르겠는데, 어, 그 이유를 혹시라도 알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시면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왕벚꽃하고 청벚꽃을 보러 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왕벚꽃은 아직 피지 않았고 청벚꽃은 명부전이 공사를 하고 있어 가지고 아마도 올해는 청벚꽃을 보지 못하실 것 같습니다. 왕벚꽃하고 청벚꽃은 일주일이나 십 일 정도 있어야지만, 어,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에 왕벚꽃하고 청벚꽃을 찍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to know we can make it together. Let the wind blow. All we need is each other. Come take my hand, you're all that I have now. I won't let you go, 'cause I found all the answers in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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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Take me away. I'm okay if I got you. We don't have to stay. We can do what we want to. Just give a little bit of your heart. Give a little bit of your heart to me. All of my scars start to heal when I'm with you, and I can't explain how I feel when I'm with you. Just give a little bit of your heart, give a little bit of your heart to me. Just come give me all your love. I want you to know we can make it together. Let the wind blow. All we need is each other. Come take my hand, you're all that I have now. I won't let you go, 'cause I found all the answers in you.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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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Take me.
문수사 극락보전 앞을 지나서 하얀 목련이 핀 나무 그늘 아래 섰습니다. 왕벚꽃을 보려고 왔는데요. 왕벚꽃은 피지 않았고 하얀 목련만이 활짝 피어 있습니다. 여기는 개심사에서 자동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개심사하고 똑같이 사월 초에는 왕벚꽃으로 유명하고 팔월 초에는 지금 뒤에 보이시는 배롱나무가 빨갛게 물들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서산 문화유산 여행을 했는데요. 왕벚꽃하고 청벚꽃은, 어, 아직 피지 않았고요. 일주일이나, 어, 십 일 후에 완전히 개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문수사에서 보살님으로부터 <laughs> 음료수 드링크를, 어, 이렇게 하나 받았는데요. 저만 준 게 아니고 오늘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께 보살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이 음료수 하나가 굉장히 마음을 훈훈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서산에서의 문화유산 여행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여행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